경기도 용인시 기흥구에 위치한 대단지의 신축 전원주택 2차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단지는 총 70여 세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 중에 현재 2차분 27세대 분양 중에 있고요. 1차분은 전체 다 분양이 완료가 된 그런 단지입니다. 샘플주택 기준으로 대지면적은 58평, 그리고 건평 크기는 다락 16평을 포함했을 때 총 48평을 사용하는 구조고요. 도시가스와 상수도 그리고 오수 직관에 아주 좋은 기반 시설까지 쾌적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단지는 에버라인 초당역까지 도보로도 걸어가실 수 있고요. 동백 호수공원까지 자차 3분 거리, 용인 세브란스병원 자차 5분, 이마트까지 4분 거리로 시내권이나 아니면 경전철 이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지리적 장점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초등학교부터 중학교까지 전부 도보로 5분에서 10분 정도 거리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 키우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살기에도 굉장히 좋은 주거 환경 갖추고 있는데요. 다만 오늘 샘플 주택 같은 경우는 1층에 침실이 없습니다. 2층과 3층에 각각 방이 나와 있어서 이 점은 미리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샘플하우스 기준 분양가는 7억 5천만 원 책정되어 있습니다. 1층은 거실과 주방이 분리 형태로 잘 나와 있고요. 앞마당 쪽에는 별도로 활용할 수 있는 잔디와 데크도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샘플 주택 외에 다른 타입의 도면도 나와 있습니다. 100% 맞춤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단지 내 다른 타입의 7억 중반대 주택도 현재 착공이 되어서 건축 중에 있습니다. 네, 2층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침실과 욕실로 각각 구분이 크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택 방 3개와 욕실 3개, 그리고 3층에 별도의 다락 공간으로 구분이 잘 되어 있고요. 한동안 용인에서 굉장히 선호도가 높았던 타운하우스 형태의 주택, 수직형 타운하우스 형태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나 개별온도 조절기 등의 옵션 잘 나와 있고요. 특히 2층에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별도로 빠져 있습니다. 각 침실 사이즈는 일반적인 주택의 중간방 이상 크기 정도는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3층 바닥면적 16평 크기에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다락 공간 끝으로 해서 영상으로 안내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7억 중반대 만날 수 있는 용인 기흥구 위치한 살기 좋은 타운하우스입니다.